한화와 함께하는 서울세계불꽃축제 이천십칠 재밌게 보셨나요? 한화큐셀에서는 이번에 특별한 손님을 초청해서 불꽃축제를 함께했는데요. 지난 구월 이십팔일부터 시월 일일까지 십이 개국 백여 명의 고객을 초청해서 글로벌 고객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이번 행사는 이천십오 년 이월 통합사로서 한화큐셀이 출범한 이후 최초의 대형 고객 행사이며 고객과의 유대감과 신뢰를 높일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었습니다. 한화큐셀은 글로벌 시장에서의 인지도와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 삼 박 사일 동안 해외 고객 백여 명을 초청해 한화큐셀 한국 공장 투어와 환영 만찬, 그리고 불꽃축제 관람 등 다양한 활동을 진행했는데요. 먼저 태양광 셀 세계 일 위의 규모와 기술력을 갖춘 한화큐셀 한국 공장 방문은 고객들에게 한화큐셀 제품에 대한 신뢰를 얻는 중요한 기회가 되었는데요. 이 공장 견학은 한국공장 셀 사업부장인 로버트 바우어 상무의 한국 공장에 대한 브리핑과 진천, 음성 라인 투어로 이루어졌습니다. 특히 이번에 증설을 마치고 단일 공장 규모로 세계 최대 공장인 진천 공장의 자동화 수준은 고객들에게 깊은 인상을 주었습니다. 이어서 더 플라자에서 진행된 환영 만찬에는 임직원들과 고객들이 함께 어울려 교류하는 장이 마련됐는데요. 이 자리에는 한화큐셀 남성우 대표이사, 한화에너지 류두형 대표이사와 이번 고객 행사로 방문한 고객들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한화큐셀 남성우 대표이사는 환영사에서 한화큐셀이 글로벌 넘버원의 시장 지위를 유지할 수 있는 것은 여기 계신 고객 여러분들의 지지 덕분이라며 한화큐셀도 현재에 안주하지 않고 경쟁사들과의 격차를 더 벌려 세계 최고의 기술력, 제품력, 그리고 브랜드력으로 보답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초청된 고객들은 대한민국의 대표 축제인 한화와 함께하는 서울 세계 불꽃축제 이천십칠을 유람선을 타고 관람했는데요. 이 자리에 참석한 한화큐셀 김동관 전무는 한화큐셀 글로벌 고객 행사에 참석해주신 고객들에게 감사드리며 이번 글로벌 고객 행사가 서로를 이해하고 신뢰를 높이며 윈윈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란다고 환영사를 전했습니다. 고객들은 세계 최고 수준의 불꽃 축제를 눈앞에서 즐길 수 있는 것에 대해서 만족해했으며 이런 경험을 고객에게 제공해주기 위해 많은 준비를 한 한화큐셀의 정성과 노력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We already know Hanwha Group and uh, Hanwha Q-Cells on uh, doing everything, doing on quality products, uh, doing on even on relation between uh, Hanwha and uh, distributors and all the customers. Thanks for everything we have done all these years with, with Hanwha.
한화큐셀은 앞으로도 글로벌 고객 행사를 지속적으로 실시해 파트너십을 강화할 예정이며 이런 신뢰를 바탕으로 글로벌 넘버원의 시장 지위를 공고히 할 계획입니다.